첫 만난 그 순간이 좋았지. 처음 느낀 그 마음이 좋았지. 언제나 둘이서는 좋았지. 하루하루 사랑을 키워왔었지. 우리 둘이 둘만이 둘만이 이 세상 끝날까지 함께 살리라. 처음 만난 그 순간이 좋았지. 처음 느낀 그 마음이 좋았지. 언제나 둘이서는 좋았지. 하루하루 사랑을 키워왔었지.
500m 앞 60km 신호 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검은 머리 파뿌리 되도록 기쁠 때나 슬플 때나 우리 둘이 둘만이 둘만이 이 세상 끝날까지 함께 살리라. 이 세상 끝날까지 함께 살리라.